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미코유입니다. 네, 오늘은 네, 위티미티의 유청 분리기를 네, 소개합니다. 지금 제 앞에 있는 이 제품인데요. 이 겉에 패키지부터 굉장히 어, 너무 이뻐서 안에 또 내용물이 더 궁금해지는데요. 그럼 한번 꺼내서 살펴보겠습니다. 네, 굉장히 핑크핑크한, 어, 이 유청 분리기가 이렇게 이쁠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제품 자체도 굉장히 네, 이쁘고요. 제품 외에도 그 만드는 방법과 그리고 또 이 그릭 요거트를 또 아주 건강하고 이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레시피 북이 함께 동봉되어 있고요. 이렇게 쉽게 뜰 수 있도록 네, 케이크 서버까지도 함께 동봉되어 있습니다. 디, 겉에 이런 핑크빛 디자인도 너무 이쁜데요. 그럼 한번 열어서 안에도 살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충분히 유청을 뺄 수 있도록 이렇게 스프링이 있고요. 이렇게 해서 네, 그래서 어, 굉장히 대용량이에요. 이 점 육 리터, 어, 요거트를 부어서 만들 수 있는 그런 대용량 사이즈이기 때문에 한 번에 넉넉히 이렇게 만들어서 냉장고에 넣어두시고 매일매일 먹어도 아주 넉넉하니깐요. 어, 다양하게 정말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색, 이 모양이 보통 우리가 이제 유청분리기 저도 예전에 써봤는데 이렇게 둥글거나 아니면 뭐 사각형이거나 이런 모양이 흔히 많이 있었는데 여기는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, 네, 하트가 네 개가 있죠? 하트가 이렇게 하트가 네 개나 이렇게 되어 있는 모양이기 때문에, 어, 눈도 더 즐거운 것 같아요. 눈으로도 한번 이렇게 그릭 요거트를 맛보고 또 입으로도 맛볼 수 있으니까요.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어, 그릭 요거트 만드는 방법도 요 유청 분리기가 있으면요 굉장히 만들기도 쉬운데요. 먼저 이제 필요한 거는 어, 이제 순수한 네, 구십팔 퍼센트 이상의 뭐 젤라틴이라든지 어떤 다른 첨가물이 들어가지 않은 네, 원유 구십팔 퍼센트 이상의 네, 요거트가 필요하고요. 네, 그리고 여기 보면은 스프링이, 어, 두 개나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 이유는 그 취향에 따라서 요거트를 만들 수가 있어요. 약간 나는 좀 촉촉한 스타일의 요거트가 좋다 하시는 분은 스프링을 하나만 이렇게 꽂아서 네, 이 누름판으로 눌러주시면 되고요. 좀 나는 굉장히 꾸덕꾸덕 유청을 쫙 빼서 네, 굉장히 꾸덕꾸덕한 식감의 이런 그릭 요거트가 좋다고 하시는 분은 이 스프링을 두 개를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네, 이제 유청을 이제 분리하는 과-, 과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텐데요. 먼저 그 이제 묽은 형태의, 어, 플레인 요거트를 부어서 열다섯 시간에서 한 서른 시간 이상으로 이렇게 그냥 그대로 두면요, 자연스럽게 유청이 빠져요. 그런 뒤에 이 스프링을 이제 그 누름판에 넣고 한 번 더 이제 눌러서 하루 정도 이제 눌러주면은 맛있는 그릭 요거트가 완성됩니다. 네, 그럼 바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일 차적으로 이제 유청을 이제 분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오늘 요거 일 점 팔 리터예요. 네, 요거 다 부어서 네, 만들어 볼게요.
네, 지금 이렇게 일 점 팔 리터 플레인 요거트를 네, 이렇게 부었는데요. 정말 부르는, 붓는 동안 굉장히 빠르게 지금 밑으로 또 유청이 이렇게 빠지고 있어요. 그래서 일 차적으로 이렇게 유청을 분리해주고, 그리고 나서는 이제 요 스프링을 이용해서 이제 꾸덕한 그릭 요거트 스타일로 만들기 위해서 이 차 또 뭐 기호에 따른 삼 차까지도 한번 네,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제가 이제 이, 어, 플레인 요거트를 담고 지금 한 열다섯 시간 정도 이제 지나서 유청이 굉장히 많이 빠졌는데요. 역시 이게 대용량이고 이게 굉장히 넉넉하다 보니까 뭐 유청을 따로 중간에 버려야 될 그런 번거로움이 없고 그냥 그대로 두어도 충분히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럼 이제는 좀 더 이제 꾸덕하게 그릭 스타일, 그릭 요거트 스타일로 이제 만들기 위해서 스프링을 네, 이렇게 눌러가지고요. 좀 더 꾸덕한 스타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요렇게, 어, 이렇게 모양에 맞게 이렇게 넣어줬고요. 그리고 여기에 이제 스프링을 이렇게 큰 스프링을 넣고, 어, 뚜껑을 이제 닫아주면은 완성입니다. 네, 이제 좀 더 힘이 이제 더해지니깐요. 더 유청이 빠지면서 네, 요거트 자체가 굉장히 꾸덕꾸덕해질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게 밀폐력도 굉장히 좋고 밀폐 자체가 잘 되다 보니까요. 뭐 냉장고에 넣어둬도 뭐 냉장고 냄새가 여기에 이렇게 오염되거나 그럴 일도 없는 것 같고요. 그럼 이제 저는 이렇게 했으니까 이제 냉장고에 넣어서요, 이 차로 한 번 더 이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 차, 이 차, 삼 차에 걸쳐서 드디어 네, 아주 꾸덕꾸덕한 맛있는, 네, 꾸덕꾸덕하고 맛있는 그릭 요거트가 완성되었는데요. 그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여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요렇게 손잡이 여기 있죠? 요렇게 잡고, 네, 요렇게 잡고, 요렇게 도마나 뭐 쟁반 같은 데다가 요렇게 뒤집어서 네, 뒤집어 주면 됩니다. 그런 뒤에 중간을 이렇게 꾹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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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꾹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쏙 빠져요. 네, 이렇게 빠집니다. 네, 그럼 한번 열어, 뚜껑 열어보겠습니다. 짠! 이게 뭐야? 케이크 같잖아. 우와. 짠! 어머. 네. 너무 이뻐요. 네, 너무 이쁘고. 지금 일 차, 이 차, 삼 차에 걸쳐서 이렇게 빠진 유청의 양인데요. 워낙 볼 자체가 대용량이다 보니까 뭐 중간에 유청을 뭐 따로 비우거나 하지 않았는데도 아주 여유롭게 지금 이렇게 남아있는 모습이고요. 그리고 네, 같이 동봉된 이 케이크 서버를 이용해서 네, 맛있게 요거트를 잘라서 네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트를, 하트가 총 네 개인데요. 하트 하나를 한번 잘라서 접시에 담아 볼게요.
네, 와우. 우우. 이렇게 아주 너무, 네, 너무 이쁜 이렇게 하트, 네, 그릭 요거트가 완성되었는데요. 정말 와, 이렇게, 네, 이쁜 요거트는 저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케이크 같기도 하고, 어, 너무 이뻐서 눈으로도 먼저 좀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은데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네, 먹기 아까울 것 같은 요거트예요. 진짜 약간 치즈케이크 같으면서, 어, 약간 크림치즈 같은 느낌도 나요. 그리고 굉장히 지금 질감 자체가 굉장히 찰지고 일 차, 이 차, 삼 차에 걸쳐서 네, 이렇게 유청을 충분히 빼고 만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질감 자체가 사실 크림치즈와 굉장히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것보다 더 꾸덕한 느낌도 있고요. 네. 이대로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, 이게 약간 케이크다 생각하고 위에 다양한 견과류나 아니면은 뭐 뮤즐리 같은 거를 네, 어, 이렇게 뿌려서 토핑을 해서 더 맛있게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먹어볼게요. 음, 와, 굉장히 농축되어서요. 굉장히 정말 꾸덕꾸덕하면서도, 어, 요거트 자체의 풍미, 우유의 이런 풍미도 더 진하게 느껴져서 너무 맛있는데요. 저는 일부러 네, 좀 꾸덕한 스타일로 먹기 위해서 오늘 일 차, 이 차, 삼 차에 걸쳐서 유청을 빼고 좀 단단하게 만들었고요. 기호에 따라서는 네, 굳이 이렇게 삼 차까지 가지 않으시고 좀 더 촉촉한 요거트로 네, 조절하셔서 시간 조절하셔갖고 만들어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너무 이쁜 하트 그릭 요거트를 맛볼 수 있는 이 유청 분리기, 네, 요거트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네, 집에 요거 하나 딱 있으면은 굉장히 든든하고 네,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상 리뷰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